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예루살렘 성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그들이 듣기에 정말 불편한 메시지였습니다. 이 성은 반드시 바벨론 왕의 군대에 넘어갈 것이다. 그러니 항복해라. 살 길은 그것뿐이다. 예레미야가 지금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읽어봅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들은 시드기야 왕의 신하들은 분노합니다. 저 예레미야가 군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백성들의 마음을 낙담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한 거지요. 사 절로 가봅니다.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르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결국 그들은 왕의 허락을 구한 후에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성 안의 한 웅덩이에 던져 넣습니다. 그곳에는 물 대신 진흙이 가득 차 있었고 예레미야는 허리까지 진흙에 빠진 채 죽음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읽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바로 그때 한 사람 에벳멜렉이라고 이름하는 구스 출신의 왕궁 내시가 등장합니다. 그가 왕에게 달려가서 예레미야를 이렇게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은 악한 일이라고 용기 내어 외칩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결국 왕은 그의 말에 동의하고 에벳멜렉이 낡은 옷과 헤어진 천을 줄에 묶어 예레미야를 진흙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게 됩니다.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습니다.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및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첫 번째 교훈은 진리는 언제나 환영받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는 진리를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그 진리는 듣기에 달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전한 예레미야는 고난받고 죽음 직전에까지 내몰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내가 듣고 싶은 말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차이가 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하라, 돌이키라 말씀하시는데 나는 그냥 위로만 해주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는 말을 듣고 싶을 때가 있더라는 거지요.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레미야처럼 진리를 붙잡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외롭고 불편하고 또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그 길을 계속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진리를 붙잡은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벳멜렉은 이방인인데다가 왕궁 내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려움을 당한 예레미야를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왕에게 호소하여 결국 예레미야를 죽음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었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다가 주저앉은 누군가를 우리가 만나게 된다면 그 사람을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에벳멜렉이 그랬던 것처럼 그를 절망의 구덩이에서 건져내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흥업교회의 표어는 살아나고 살려내는 교회입니다. 무엇이 우리가 살아나게 할까요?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살아나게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났다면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서 절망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살려내라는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는 진리를 선포하다가 죽음 직전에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벳멜렉을 통하여 그를 다시 구하여 내시고 진리의 말씀을 계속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말씀이 이끄는 길을 따라가는 것이 때로 힘들고 벅차고 어렵다 하더라도 그 걸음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나고 또 수많은 영혼을 살려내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